녹.
이거 보세요. 기똥 찹니다. 기똥이 차다. 구독자 10만 명이 달성이 됐어요. 기똥차. 끝내줘. 10만 명. 큰절 한번. 아, 내가 님들한테 절을 왜 합니까? 아, 10만 구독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재미난 방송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아, 어색해. 아, 어색해. 아, 어색해. 아, 할라니까 막 오그라들어. 못하겠어. 아, 거지 같아. 마지막으로 베스킨 라빈스에서 아이스크림 먹었던 게 민트 초코였던 것 같음.